사실 뭐 댓글에 올라온 뭐 예를 들어 100개의 칭찬이 있으면 하나의 반대말이 있잖아요. 근데 그거 뭐 반대말 하는 사람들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너 왜 그렇게 생겼어? 뭐 외모적으로 그것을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maybe 그 사람이 외모적으로 자기가 상처를 받았기에 그것을 누구한테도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뭐 내가 너 왜 이렇게 생겼는데 가수를 해? 응, 나는 사실 이렇게 생겨서 가수를 해. 왜?
긍정으로 그냥 받아들이네.
네.
완전 대인배네. Thank you로.
이 내공이 단단하셔.
아니 근데 신인 때는 그 한국말이 엄청 서툴렀잖아요.
네네.
그때 좀 불편한 점은 없었어요?
내가 말 자체가 서툴어서 생각이 서툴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
내가 생각이 짧다고 생각해서 자기의 짧은 생각을 자꾸 뱉으면, 라이트?
네.
그러면 <laughs> 그 사람의 단점을 자꾸 보이는 거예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 양준일 오빠 뭐 예전부터 뭐 좋아했었지만 비스에서는 사실 할 역할인데 이게 궁금한 점을 대신 물어봐 주는 게 해서 조금 걱정돼서 미리 아까 쉬는 타임에 오빠 이거 질문 어때요?
네.
다 해. 다 해. 내가 다 얘기해 줄 테니까. 뭐 불편한 건 없으시겠어요?
전혀.
괜찮아요?
다 물어봐.
네, 알겠습니다.
다 물어봐. 난 숨길 게 아무것도 없어.
얘기 나온 김에 그럼 다 물어봐도 아니 근데 지금 막 그 기사에도 막 올라오는 게 결혼 뭐 이력 있고 딸 있고 뭐 이런 얘기들이 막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는 하실 얘기가 있어요?
응. 네네, 다 물어봐. 나는. 네네. 아, <laughs> 나는 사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었던 게 그냥 유명세라는 게 있어, 세금.
네.
예.
그 세금을 나는 내야 돼요.
예.
네.
라이트?
유명하니까.
그렇죠.
예.
유명하니까. 그리고 그 세금은 너무나도 작아요. 내가 나눌 수 있는 거하고 비교를 했을 적에. 팬들이랑. 라이트?
팬들 사랑은 크고 그 세금은 작으니까.
네, 세금은 작고. 네. 그러니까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특별히 내 과거에 있던 사람들이 그 세금을 내야 되나?
낼 필요는 없죠.
낼 필요 없어요. 그래서 나는 얘기를 안 해요.
근데 지금 막 억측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사실 지금 뭐 오늘 뭐 양준일 씨를 모셔서 정말 뭐 워낙 또 핫하시고 국민적인 관심과 사랑을 많이 받는 분이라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근데 정말 속 시원하게 얘기를 해주신다고 하셨으니까 이 자리에서 논란을 종식을 하게
네.
네.
그러면은 이렇게 조심스럽게 여쭤볼게요. 결혼하신 적이 있으신 거죠? 결혼하신 적이 있으신 거죠?
그럼요. 내가 예전에 결혼을 했었고 그것은 퍼블릭 인포메이션이에요.
음.
모든 사람이 네.
알아.
그것을 내가 어떻게 거짓말을 하고 어떻게 숨겨?
어,
내가 한국에서 결혼해서 한국에서 살다가 거기 있는 사람들 다 내 주위에 있는 사람 그걸 다 아는 사실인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숨겨? 그 이슈는 사실 그 몇 달, 3월 달인가 그때 누가 유튜브에다가 이제 양준일이 그 딸이 뭐 있고 전부인이랑 그리고서는 그리고서는 이제 뭐 고생하고 있다.
네. 아, 그게 3월부터 시작했어요. 네. 음.
그리고 이게 사실이다. 사실이 아니면 날 고소해라. 이런 글이 올라왔었어요.
아, 예, 예.
참.
근데 지금 그 내 전 부인이 나와서 인터뷰를 했다고 제가 들었어요.
네.
그러니까 그래서 내가 나는 너를 숨겨주려고 했는데 네가 그것을 나와서 얘기를 하고 싶으면
네.
아.
그러면 that's your choice, right?
아.
예, 그리고 뭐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뭐 내가 내 현재 부인한테 얘기를 하고 결혼했냐. 그래서 아니 나는 내 부인하고 그 내 인생을 같이 할 사람을 그 베이스를 깔 적에 거짓말 위에다가 관계를 어떻게 쌓아요?
예.
그럼요.
아.
예.
다 무너지잖아요.
예.
예.
라이트? 그러니까 내가 거짓말로 시작하면 내 와이프가 이게 거짓말이면은 그건 뭐가 또 거짓말이야?
음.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예.
그렇죠.
내가 그 얘기를 왜 빼버리고 거짓말 위에 왜 아이를 낳고 가족을 세우고 그것을 위해, 그러니까 내가 그럴 만한 바보는 아니거든요.
아.
네. 정말 질문이 딱 그거 두 개거든요.
예.
전에 결혼한 적 있어요?
예?
Yes.
예.
Yes?
애가 있나요? No.
No.
어? 어?
그건 아니다.
근데 이제
내 딸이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그분은 다른 분하고 결혼을 해서 딸을 낳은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그분하고 나하고 2000년도에 헤어졌거든요.
예.
예.
그러면 그 사람 내 듣기로는 고등학생이라 그러는데 지금 내 애면 최소한 21, 2살은 넘어야 돼.
20살 넘어야죠.
근데 어떻게 21, 2살인데 아직도 고등학생이야?
어. 아.
이게 말이 안 되네.
아, 어. 그분도 그 재혼을 하셔서 거기에 딸이
재혼을 해서
딸.
있는 거군요.
애를 낳은 거죠. 나하고는 애가 없으니까 이제 새 결혼해서 애 낳았다. 축하해.
아, 근데 참 이게 딸로 지금.
양준일 씨 딸로 사람들이 착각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그러니까 그것은 나 옛날에 사실 전부인이 있었고 그 딸은 사실이 아니고 뭐 내 부인한테는 그거 다 얘기했고 뭐 얼마나 뭐라 그러지?
물어보지도 않는데 내가 막 얘기하면 그런 얘기는
내가 막 가가지고 얘기하면 너무 너무 뭐라 그러지?
이상하죠.
찌질이 같이 보여잖아요.
아, 굳이 할 필요도 없고.
네. 네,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내 팬들이 궁금해하지 않는데.
아, 그렇죠.
네, 제 팬들은 오히려 나한테 하는 얘기가 오빠 흔들리지 마요.
아,
한마디도 하지 마. 우린 다 알아. 그리고 오빠가 결혼을 한 번 했든 두 번 했든 세 번 했든 그거 상관이 없어.
없다.
저도 이제 저 찐팬으로서 오빠가 결혼을 100번 해도 상관이 없어요.
아,
예, 애가 100명 있어도 사실 상관이 100명은 조금 많고.
음.
예, 예를 들어서 100명 있다면 예, 놀라.
100명이면 또 다른 의미로 놀랍죠. 예.
와, 우리 오빠 대단하다.
그렇지.
그냥 예, 더 긍정적인 면을 보는 거지 팬 입장에서는.
예, 그렇죠.
So 내가 내 queens and kings한테 나보고 노래를 해달라 그러면 내가 노래를 할 거고 나보고 춤을 춰달라 그러면 내가 춤을 출 거고. 옛날에 뭐 사람들이 나한테 왜 더 이상 가수를 안 해요? 그러니까 제가 언제나 했었던 얘기는 나이 50에 대해서 댄스 가수를 할 수가 없어요 라고 얘기를 했었었어요.
예.
네. 특별히 한국에선. 네.
그쵸.
근데 지금 내가 나이 50대 다시 활동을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거든. 그래서
우리 양준일 오빠도 신곡 준비 중이시죠?
네, 지금 열심히 준비하고 있어요.
언제 나와요?
8월 둘째 주쯤?
얼마 안 남았네.
네, 첫 번째 이게 아직 타이틀곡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제가 생각하고 있는 노래는 제목은 Rock and Roll Again.
네.
오, 그럼 장르 완전 달라지는 거잖아요.
락앤롤.
네, 근데 이게 Rock and Roll Again이라는 게 그 장르를, 그 스타일의 음악이 rock and roll이라는 의미가 아니고
예.
예.
다시 뛴다는 거예요. Rock and Roll Again.
아,
아,
네.
아,
So running again, 다시 시작한다는
예.
예.
의미로서 처음에 시작할 적에 이제 영어로 시작을 해요.
예.
그 다음에 이제 When I was 9 years old.
아, 9살 때.
9살. 9살 때.
9살 때. 그땐 rock and roll 있었고 돈이 눈물인지 몰랐고
돈이 눈물인지 몰랐고.
그리고 친구도 많았지.
음.
이렇게 시작이 돼요.
오, 제목 락앤롤.
선생님.